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 창업 파트너 leedaegang입니다. 지금 시각은 2022년 3월 5일 토요일 새벽이고요. 1시가 조금 넘었는데 방금 전에 블로그 포스팅 하나 보고 막걸리 한 잔 하다가 이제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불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제가 블로그에다가 메타버스, NFT 창업, NFT 꽃집 창업이라고 하는 주제로 한번 블로그를 포스팅을 해보았습니다. 혹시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NFT 마켓플레이스에 나만의 작품이나 그림을 올려서 지금 거래를 하고 있으신 분이 계신가요? 저는 이제 꽃집을 창업한 지 올해로 10년 차가 되었고, 이제 화훼 업계에 있었은 지는 15년 이상이 되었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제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우리 부모님께서는 꽃집을 하고 계셨으니까 그런 부분은 유전적으로도 제가 타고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요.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우리 플로리스트 분들이 그 피와 땀과 노력을 통해서 이런 아름다운 작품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이거를 전시도 하고 또 판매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 저는 한 가지 아쉬웠던 것이 이런 생화나 이런 꽃이라고 하는 식물들은 생물이다 보니까 그 생명력이 즉 절화다 보니까, 절화라는 말이 이제 칼로 잘랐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절화가 보통 2주 정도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조금 관상 가치가 있지만 2주가 넘어가면 이제 조금 보기가 조금 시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상품 가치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런 여러 가지 아름답고 좋은 작품들을 사진으로 이렇게 많이 남겨두는데, 이 사진으로 찍어놓은 이 작품들이나 이런 상품들을 NFT 거래소에 올려서 판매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미술품들도 이제 경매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꽃 작품들도 분명히 거래소에, NFT 거래소에 올리게 되면 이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반드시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플로리스트 분들이 조금만 NFT에 대해서 또 이 상품 등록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만 공부를 하시게 되면 아마 더 큰 수익을 올리실 수 있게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저 역시도 이제 가상화폐를 좀 작년 이맘때쯤부터, 저는 사실 작년 1월 달, 2월 달쯤에 이제 제가 주식을 한참 열심히 하다가 주식 가치가 좀 떨어진다 생각이 드니까 그때 제 코인이랑 가상화폐 쪽에 투자를 좀 많이 했었어요. 물론 처음에는 10,000원, 20,000원, 100,000원 단위로 투자를 하다가 나중에 이쪽 코인 쪽에 수익률이 이렇게 계속 급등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100만 원, 1,000만 원 단위로 해서 이제 좀 대범하게 투자를 했죠. 그러니까 한 불과 3, 4일 만에 제가 한 8천만 원, 9천만 원까지 벌어본 적도 있어요. 그때 제가 한 8천만 원, 9천만 원이 되었을 때 그때 아마 그냥 바로 매도를 해버렸다면 그게 바로 제 이제 그 현금이 제 수중 안에 왔겠지만 제가 그때 좀 욕심을 더 부렸어요. 아, 1억 원만 좀 넘겼으면 좋겠다. 조금만 더 오르면 1억만 딱 벌고 팔자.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시간을 두고 조금 더 기다려보고 있는데, 이게 웬걸? 정말 1억 원의 수익을 정말 눈앞에 두고 그날 갑자기 그 코인의 가치가, 그 코인 가격이 갑자기 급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플러스 8천만 원, 9천만 원이 되던 게 <laughs> 진짜 한 며칠 만에 또다시 마이너스 5천, 마이너스 7천 막 이렇게 되는 모습을 보고 정말 천국과 지옥을 정말 많이 오갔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가상화폐 어떤 그때 그 위험과 쓴맛은 그때 정말 제대로 혹독하게 한번 봤고요. 아무튼 그러면서도 그 디지털 자산에 대한 그런 어떤 공부나 이런 관심은 꺼지지 않고 더 이제 조금 조금씩 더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다 보니 이제 NFT에 대해서도 공부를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현재 저도 지금 NFT 거래소에 몇 군데다가 상품을 등록하고 이제 팔리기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그 판매하는 그 과정에서 저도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지금 좀 막히기도 하는데, 여튼 등록은 지금 다 해놓은 상태예요. 국내 거래소, 해외 거래소에 지금 등록을 해놓은 상태고, 이걸 어떻게 하면 더 잘 팔 수 있을까? 저도 지금 계속 끊임없이 연구하면서 이렇게 나아가고 있고요.
하여튼 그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면, 말씀드리면, 내가 그 메타버스 공간 또는 NFT 그 거래하는 그 공간에서 거래를 하려면 한국 돈을 한국 돈으로 거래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한국 돈을 이제 가상 자산인 뭐 이더리움이나 뭐 클레이튼이나 이러한 걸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걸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그 가상화폐를 이제 구매를 해야 되고, 그 가상화폐 구매한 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메타마스크라고 하는 지갑에다가 옮겨 놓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때 밑에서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실제로 NFT를 거래하려면 그 거래소에 가입을 해야 되고, 그 거래소에 가입을 해놓고 상품을 등록하거나 판매하거나 살려면 그 메타마스크라고 하는 지갑에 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절차는 내가 일단 가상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가상자산을 메타마스크 지갑에 옮겨둬야 되고, 그리고 이제 국내외 거래소에 가입을 해서 메타마스크가 이제 연동이 되면 그때 이제 그 상품을 사고 팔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죠? 그래서 이런 대략 이런 절차로 가는데, 사실 이 1번, 2번, 3번에 관련된 내용들은 인터넷 찾아보면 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잘 몰랐었던 상태에서 뭐 굉장히 많이 네이버나 뭐 이런 다음 쪽이나 이런 쪽 서치해보고, 또 모르는 거는 또 아는 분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배워나가기 시작했는데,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선생님들도 NFT에 대해서 생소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차차 이렇게 하나씩 뉴스도 보시고 또 공부도 하시다 보면 금방 적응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NFT라는 게 어떤 경제적인 화폐 교환 가치도 있지만 어떤 문화적인 가치도 있고, 또 그 안에는 제가 봤을 때 시대적인 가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제적 가치, 문화적 가치, 시대적 가치. 왜냐하면 이제 NFT라든지 메타버스가 이제 초기 시장에 점차 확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뭐 반신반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우리가 처음에 WWW 이 웹사이트가 나오고 온라인 세상이 열릴 때 그때 많은 그런 혼선이 있었던 것처럼 분명히 NFT나 메타버스 이 시장은 처음에는 좀 불협화음이나 경쟁이 이제 생길 수 있겠지만, 반드시 지금 현실 세계가 메타버스에 그대로 그 이상 구현되면서 그 메타버스라는 공간 안에서 어떤 경제 수단으로서의 경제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은 뭐 NFT나 가상자산이나 디지털 자산이 계속 거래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계속해서 NFT나 메타버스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저께 이제 나온 유튜브나 아니면은 조선일보에 나온 그 기사를 봐도 딱 정리가 되는 게, 딱 요약을 하면 15분짜리 이제 영상인데, 앞으로 돈 버는 사람은 NFT로 돈 버는 사람은 딱 두 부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NFT를 만들어주는 사람, 그리고 하나는 내 상품이나 작품을 디지털 자산화해서 NFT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사람. 그러니까 그 차익을 만든다라는 거죠. 내가 만약에 NFT 작품을 만들어서 만약에 1,000만 원에 올렸는데 그 1,000만 원의 작품의 가치가 1,200만 원, 1,300만 원의 가치가 올라갔을 때 그때 이제 팔면 그 차익을 볼 수도 있고, 내가 올린 그 1,000만 원이라고 하는 작품이 그 원가나 뭐 그런 거나 그런 거 봤을 때 내가 한 400만 원, 500만 원 들어갔다 하면 또 그 차익에 대한 500만 원에 대한 또 이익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좀 요즘에 가고자 하는 꽃집 창업에 대한 컨설팅이나 교육을 제가 지금 이제 1년째, 2년째, 3년째 하고 있지만, 그 이전에 제 꽃집을 또 한 7, 8년 정도 운영을 했었고요. 지금은 이제 이런 메타버스나 NFT와 접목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기회의 시장이 될 수가 있고, 실질적으로 저도 이쪽에서 오래 있었던 15년 이상 그 부모님도 꽃집을 하시는 꽃집을 하시는 부모님을 둔 제 입장으로 봐서도 지금의 화훼 시장이 조금 더 활성화되고 또 발전하려고 하는 데 있어서 NFT를 접목이나 융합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플로리스트 분들도 이쪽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같이 공부해 나가면서 또 부가적인 수익도 창출해 나가시길 제가 그렇게 좀 많이 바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생기면서 그 안에 이제 동영상 컨텐츠를 만들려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 시장 안에 들어왔고, 또 그 유튜브 크리에이터들도 있지만 크리에이터들을 또 양성하는 그런, 그리고 양성하고 또 관리하는 그런 MCN이라고 하는 그런 플랫폼이 생겨난 것처럼 분명히 이 NFT에도 작품을 올리려고 하는 그런 크리에이터, 아트 크리에이터들이 분명히 더 많이 늘어날 거고, 그 아트 크리에이터들을 관리하고 대행하고 어떤 그런 저작권들을 관리해주는 그런 대행사들이나 어떤 서포터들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날 거로 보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저 역시도 그런 쪽으로 공부를 지금 하면서 교육을 하고 NFT로 꽃집을 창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을 하고, 또 그분들이 좀 어려워하신다면 제가 대행을 해드리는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고 하나 드리는 말씀 어떤 건지 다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저의 그 초창기 작품인 다육이 케이크 화분을 이제 Earthandia라고 하는데 Diamond of the Earth, 대지의 다이아몬드, 땅의 다이아몬드라고 해서 제가 처음에 디자인 출원하고 상표 등록하고 만들었던 다육이 케이크 화분을 이미지화한 것을 조금 약간 이제 좀 변형해서 NFT 거래소에 올려둔 상태고요. 여튼 이제 해외 NFT marketplace가 뭐 오픈시나 바로 지금 제가 올린 상품 이거고요. 레리어블, 뭐 저도 다 솔직히 다 이용해 보진 않았어요. 저는 오픈시 하나만 제대로 팔려고 합니다. 오픈시 하나만 제대로 팔려고 하는데, 왜냐면 더 미래 가치가 있으니까 앞으로도 사람들이 더 많이 몰려들 거고 제일 많이 거래되고 있는 곳이니까 거기에 올려둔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검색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오픈시를 좀 집중적으로 좀 공략을 하고 있는데, 이 외에도 레리어블이나 파운데이션이나 뭐 니프티 게이트웨이, 저도 이거는 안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해외, 국내 이제 NFT 플랫폼들에 이제 하나씩 작품을 올려서 여러분들만의 이제 그런 가치를 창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건 사기도 아니고 도박도 아니고요. 그냥 그런 또 하나의 문화가 이제 탄생이 된 거고, 그러니까 나의 어떤 인생 작품이나 꽃 작품이나 이런 것들을 이미지화해서 약간 하나의 저작권을 갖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처음에 여기 이 화분을 만들었을 때, 이 화분 만들고 제가 제일 먼저 했던 게 디자인 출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디자인적으로 가치가 있다. 디자인적으로 저작권을 보호받고 싶어서 제가 변리사분을 통해서 이제 이 상품의 특징을 이제 보존받고 싶어서 다른 사람들이 쉽게 따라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해서 이걸 저작권을 보호받고 싶어서 디자인 출원을 했는데, 디자인 출원에서 이제 디자인 등록, 특허 등록까지는 안 돼 있지만, 여튼 지금 이게 이제 출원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기본적인 보호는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디지털 자산화되고 NFT 거래소 올려지게 되면 그걸 가장 먼저 민팅하고 거래소에 등록한 사람이 그 이미지에 대한 그런 저작권을 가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누가 먼저 올리느냐가 또 그 저작권을 가지는 그런 또 하나의 그 저작권적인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먼저 올린 사람이 최초 저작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법적인 분쟁이나 문제에 있어서도 좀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 그때 조금 약간 아쉽고 조금 누군가 따라했었던 게 조금 억울한 마음도 있었기 때문에 이걸 이 사진을 가지고 제 사진을 먼저 NFT 거래소에 먼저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작권을 제가 보호받고 싶었던 거고, 어떤 바오밥 NFT 시장에도 올렸고 또 뭐 CCCV에도 올렸고 여러 군데 올렸어요. 그래서 저는 국내나 해외에다 여러 군데 올렸는데, 그러면서도 부가적으로는 또 이게 홍보가 되기 때문에 누군가가 지금 계속 이쪽 그 NFT 플랫폼 쪽으로 계속 들어오게 될 텐데, 누군가는 검색을 하다 보면 제 상품이나 작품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마치 이게 쇼핑몰처럼 쇼핑몰에 먼저 입점을 하고 선점을 하게 되면 누군가가 알아보고 그렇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광고 홍보 효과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플로리스트 분들이나 아니면 꽃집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 그 어떤 창업이든지 간에 어떤 그런 이미지나 디자인에 대한 어떤 그런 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주저 말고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제가 또 시간 될 때 또 상담이나 이런 거 해드릴게요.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같이 상담하고 소통하고 같이 성장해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